하루도 빠짐없이 운동하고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던 45세 남성이 출근길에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평소에 건강했던 사람이 갑자기 쓰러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하니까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무런 예고 없이 쓰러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급성 심정지의 50% 이상이 운동을 즐기던 건강한 사람에게서 발생하고 있으며 미국 심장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심장 돌연사의 40%는 사전 증상이 거의 없거나 무시된 경우입니다. 심장 돌연사의 세 가지 원인 중 첫 번째 원인으로는 조용한 심장병으로 알려졌습니다. 비후성 심근병증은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면서 혈류가 차단될 수 있어 격렬한 운동 중 급성 심정지 위험이 증가합니다. 또한 부정맥은 심장의 전기 신호 이상으로 갑작스러운 심실세동이 발생할 수 있으며 관상동맥 이상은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심장 근육이 점점 두꺼워지는 것이 증상 없이 진행될 수도 있으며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다가도 어느 순간 갑자기 멈출 수 있습니다. 운동 중 흉통, 호흡곤란, 실신이 나타난다면 즉시 검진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원인은 뇌졸중입니다. 뇌혈관 협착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혈류가 차단되거나 미세혈전에 의해 일과성 허혈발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과 스트레스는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키며 최근 30, 40대 젊은 뇌졸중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주 어지럽거나 언어장애, 편측 마비 증상이 나타난다면 뇌졸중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대사 문제입니다. 전해질 불균형이 발생하면 저나트륨 혈증, 저칼륨 혈증이 나타나 심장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혈당 쇼크는 공복 상태에서 운동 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실신을 유발할 수 있으며 부신 기능 저하로 인해 코르티솔 분비가 이상해지면 급성 피로와 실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극심한 피로감이나 두통이 느껴진다면 전해질 불균형이나 저혈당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운동 후 심한 피로, 두통, 손발 저림이 있다면 대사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위험을 피하려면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입니다. 심장 초음파, 부정맥 검사, 혈액 검사 등을 통해 미리 위험 요소를 확인해야 합니다. 운동 중 나타나는 이상 증상을 무시하지 말고 어지러움, 두근거림, 가슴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검진을 받아보셔야 하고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건강을 지키기 위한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추천 음식으로는 아보카도, 연어, 바나나, 브로콜리, 블루베리입니다. 아보카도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좋은 지방과 칼륨이 풍부하며 연어는 오메가와 지방산이 많아 뇌 건강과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바나나는 운동 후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는 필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는 심혈관과 면역력을 강화하는 항산화제와 비타민 K가 포함되어 있으며 블루베리는 뇌 건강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운동을 한다고 해서 건강을 100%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말고 건강한 식습관까지 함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전해드리는 건강 정보를 통해 평생 건강하게 사시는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